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영어생활입니다. 자, 오늘은요, 지문을 정말 잘 읽는 친구들, 글을 잘 읽는 친구들의 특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주 가끔이지만 정말 수업에서 진행하는 정도의 책, 그러니까 한 달에 한 권 정도의 책을 읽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다독을 하는 친구들보다 성적이 쭉쭉 오르고 시험을 봤었을 때도 점수도 좋고 수업 시간에 이야기를 나눠봐도 지문에 대한 해석이 굉장히 좋은 친구들, 어떤 특징이 있길래 책을 이렇게 잘 읽고 그 친구들처럼 글을 잘 읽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줘야 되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많지는 않을 수 있어요. 이렇게 능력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하지만 이 친구들이 어떻게 책을 읽는지를 잘 살펴본다고 한다면 우리 친구들도 그 친구들처럼 어떻게 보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글을 읽는 방법을 가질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런 친구들의 특징들을 좀 일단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책을 잘 읽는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어휘라던가 배경 지식이 상당히 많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말해주면요, 여기서 어휘가 많다는 이야기는 한국어 어휘가 많다는 얘기예요. 영어의 어휘가 많은 것뿐만 아니라 본인이 기본적으로 한국어 독해 능력이 어느 정도 되면서 글의 짜임새, 글의 구조를 알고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자, 글의 구조를 알고 글을 읽는다는 것과 글의 구조 없이 글을 읽는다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앞쪽에서 하나의 주장을 하고 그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그 주장에 반대가 되는 이야기가 전개가 될 때가 있습니다. 글을 잘 읽는 친구들은 주제를 그대로 잡아놓은 상태에서 반박하는 이야기를 읽으면서 아, 그러니까 앞쪽에 이야기했던 것이 정말 좋다고 얘기하기 위해서 이런 반대되는 상황을 이야기를 했구나 라고 이해를 하고 넘어가는 반면에 글의 구조가 약한 친구들은 주제와 반박 사이에서 관계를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여기는 좋고 여기는 나쁘다고 이야기하는구나 정도로 이야기의 구성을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주제를 명확하게 잡고 가고 글의 구성을 정확하게 아는구나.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이 아이들의 배경 지식이 상당히 많은 경우인데요. 배경 지식이 많다고 하는 경우는 맞아요. 이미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세계관 자체가 크기 때문에 중간에 조금 모르는 단어가 나오거나 자기가 이해하기 어려운 고문이 나올지라도 내가 앞에서 가지고 있었던 지식들을 이용을 해서 그 빈 공간을 채워나가는 경우인데요.
배경 지식이 별로 없는 경우에는, 특히 비문학을 읽는 경우에는 배경 지식이 가져가야 되는 그 배경 지식이 지켜주는 영역 자체가 굉장히 커요. 왜냐하면 우리의 상식이 바뀔 일들은 별로 없거든요. 그런데 배경 지식이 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아, 이 사이에 내가 이런 이야기를 집어넣어서 이야기 구조를 넣어주면 이 얘기가 좋다는 얘기였어. 예를 들자면 지문에 지구온난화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 그리고 지구온난화에 대해서 어떤 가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가스가 지구온난화를 안 좋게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 본인이 카본이란 단어가 비록 탄소라고 영어에서는 모른다 손 치더라도 아, 이게 탄소일 수 있겠구나라고 추정을 하면서 글을 읽고 넘어갈 수 있다는 거여서 이런 배경 지식, 한국어 배경 지식과 그리고 영어의 배경 지식이 합쳐지면서 이야기의 빈 공간을 채워나갈 수가 있는데 이 빈 공간을 배경 지식이 없는 친구들은 영어도 모르고 그리고 글의 내용도 전혀 이해가 가지 않기 때문에 둘 사이의 갭을 채워나갈 수 없는 경우들이 많이 있겠죠. 자, 그런데요. 이 두 가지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 중요한 부분을 가지고 있는 친구가 이 글을 제대로 잘 읽을 수 있는가 없는가가 여기서 결정이 나는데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글과 대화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글과 대화할 수 있는 능력. 제가 토플 할 때도 친구들한테 항상 많이 물어봤던 질문인데, 지문하고 대화할 수 있니? 이렇게 질문을 하면 아이들이 도대체 내가 그냥 읽기만 하는데 무슨 대화입니까? 라는 반응을 많이 보여요. 그렇지만 사실 토플 작가들은, 그리고 글을 쓰는 작가들은 항상 자기가 무엇인가 알려주기 위해서 글을 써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알려주려고 하는 내용을 글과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아, 이 사람이 지금 어떤 것을 강조하려고 하는 것인지, 어떤 것이 좋다고 하고 어떤 것이 문제점이라고 하는지를 이 작가와 계속 대화를 하면서 이 글의 흐름을 타고 가야 되는데, 작가와 대화하지 않고 그냥 주어진 영단어를 한국어로만 바꾸면서 간다고 한다면 글은 읽긴 읽었지만 자기의 말로 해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글의 내용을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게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배경 지식, 기본적인 어휘, 그리고 논리, 글에 대한 구성 등을 가지고 작가와 대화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아이가 정확하게 글의 내용을 이해하고 따라갈 수 있겠구나. 그리고 이런 과정이 되는 친구들은 중간에 본인이 모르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거 내가 생각하는 것이 맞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약간의 note-taking을 하게 돼요. 그러면 본인이 take notes 했던 것을 가지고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내가 생각했던 그 이야기가 맞구나 확인하는 작업. 바로 이 작업에서 본인이 읽었던 것이 다시 한번 정리가 되고 요약이 되고 내 것으로 만들어지는 과정이 나오게 되는데, 만약에 그런 과정 없이 그냥 아, 주어진 글이니까 내가 영어를 한국 단어로만 바꿀 거야. 그리고 나는 글 읽는 행위가 끝났어 라고 하면서 생각을 다시 한번 정리하는 과정이 없게 된다면 아무리 많은 글을 읽어도 고급 독해력, 문해력을 갖지 못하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아이들을 좀 도와줄 수 있을까요? 자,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너무 많은 책을 한꺼번에 읽도록 시키지 말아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자, 많은 책을 뭐 다양한 책을 여러 가지를 놓고 한 번에 조금씩 읽으면서 본인이 관심 있는 부분을 읽는 건 괜찮은데요. 엄마가 시간을 정해놓고 이만큼 시간 안에 이만 몇 권의 책을 읽어 정도까지 이야기와 권수, 시간 같은 것들을 다 정해주게 되면 아이들은 빨리 책을 떼야겠다는 부담감 때문에 책을 깊이 있게 들어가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래서 아이에게 시간을 재촉한다거나 한계를 주고 이 안에 모든 것을 마칩시다 라고 요구하는 것보다는 좀 즐기면서 책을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글을 읽을 때 중간중간에 멈춰서서 앞으로 무슨 이야기가 나올까를 예상해 보도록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작가와 대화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인데요. 중간에 이 이야기를 왜 했을까? 이 이야기는 앞으로 어떤 이야기를 전달하려고 했을까? 이건 제가 토플하는 친구들과도 항상 하는 건데요. 중간에 접속사 같은 것들을 보면서 이제 그만 잠시 이 이야기가 나왔을 때 우리는 앞으로 무슨 이야기가 나올 것 같아? 예를 들자면 now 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자, now. 자, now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그냥 지금 그냥 이렇게 하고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now라는 단어가 나오자마자 아, 왜 하필이면 여기 now라는 얘기가 나왔지? 과거와는 변화가 있을 거야. 그럼 과거의 특징과 지금 앞으로 나올 이야기는 서로 다른 이야기가 나올 것이 분명하므로 앞에 나왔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그리고 앞으로는 무슨 일이 나올지 앞으로 나올 이야기를 한번 추측해보고 이 추측했던 것이 맞아지는지를 확인해 봅시다 라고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3점대, 2점대부터 3점대까지 책들을 많이 보시면 AR에서도 그렇게 많은 추리소설이 나오는 이유예요. 추리소설을 보는 친구들은 중간에 딱 멈춰서 아, 지금 문제는 이거였는데 이 문제가 앞으로 어떻게 풀릴까라는 걸 생각해 볼 수 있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추론하는 과정에서 한 가지 일어나는 행동이 있죠. 자, 이것이 아주 중요한 요점 정리, 요약입니다. 자, 요약은요, 굳이 글로 쓰지 않아도 되고요. 생각으로 현재까지 있었던 일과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일을 생각으로 정리해봐도 되고 구두로 정리해도 상관없어요.
아이가 글 쓰는 걸 좋아하는 친구라고 한다면 글쓰기로 요약을 시켜보겠지만 글을 쓰는 것을 그닥 좋아하지 않는 친구라고 한다면 무슨 일이 일어났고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그냥 말로 간단히 정리를 한다던가 아니면 잠시 멈춰서 생각을 해보고 정리하도록 하는 것도 사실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급하게 읽히지 마시고 중간중간에 추론도 해보고 글의 흐름이 변화하는 곳을 읽어보고 그리고 여기에서 예측해보고 맞춰보기 이런 식으로 요약 정리까지 해주시면 아이들이 조금 더 문해력이 쌓이는, 독해력이 쌓이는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독해력에 관련된 이야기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